안녕하세요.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비커넥티드 TV 하지은입니다. 이제 준비가 아닌 기본이 되어버린 퍼스널브랜딩 구축하고 계신가요? 퍼스널 브랜딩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개인 사업이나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제는 나 자체가 브랜드가 되는 시대이다 보니 퍼스널 브랜딩은 필수사항이 되어버렸습니다. 최근 유튜브나 다양한 채널을 통해 퍼스널 브랜딩 관련 내용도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이란 무엇이고 어떻게 구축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보고도 아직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하시는 분들, 퍼스널 브랜딩 개념은 알지만 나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만약 아직 퍼스널 브랜딩이 무엇인지 잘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영상 들어가셔서 먼저 시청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나만의 특화된 퍼스널 브랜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퍼스널 브랜딩이 무엇인지 알고 다양한 채널이나 SNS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만의 색이 있는 것 같고 메시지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 같고요. 그 방법에는 영상도 있고 글도 있고 강의를 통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퍼스널 브랜딩 하는 모습을 보면서 혹시 지금 어떤 사람, A라는 사람이 잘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도 그렇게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 하고 계신가요? 만약 이 A라는 사람이 영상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이 브랜딩을 하고 그에 대한 사람들이 반응이 좋다라고 해서 자신에게도 그대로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복불복이죠. 정말 잘 되거나 혹은 완전 역효과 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역효과가 날 거예요. 왜 역효과가 나는 것일까요? 우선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다른 사람이 잘한다고 해서 그걸 나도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눈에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상대의 모습은 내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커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와, 이렇게 되게 잘하고 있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랑은 다르네, 나도 이렇게 한번 해볼까? 나도 이렇게 하면 괜찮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였으면 진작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했을 것이고, 아니면 반대로 오히려 그들의 허점을 보게 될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지. 이 방법으로 한다면 나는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라고 말이죠. 하지만 지금 나에게 없는 것이고 내가 부족하게 느끼는 것, 즉 쉽게 말해서 나와 반대되는 성향이나 모습에서 매력을 느끼고 스스로는 갈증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느 사람은 그 방법으로 잘하는 거 있는 것 같으니 나도 그럼 저렇게 해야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각자 자신만의 강점이 있고 분위기라는 게 있습니다. 특히나 퍼스널 브랜딩은 언어적인 요소와 비언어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방법을 사용해도 동일한 효과를 낼 수 없고요. 오히려 나만의 강점을 발휘해서 더 잘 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이 나의 강점을 잘 발휘하지 못해서 타인을 모방하고 역효과가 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나만의 특화된 퍼스널 브랜딩을 발견하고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우선 브랜딩이 잘 되어 있는 혹은 잘하고 있는 사람들을 관찰하고 그들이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도 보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어떠한 것에 반응을 하는지 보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라는 것은 대중이 좋아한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그들의 대상, 타겟이 나의 브랜딩 타겟과 맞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상대의 타겟은 20, 30대 초반인데 나의 타겟은 30대 후반이라면 전혀 다른 전략이 필요하고 그들의 관심도 또한 다르겠죠. 그래서 비슷한 타겟층을 가지고 있는 브랜딩을 분석하고 그들이 가진 강점 외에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체크해 보세요. 평소 내가 잘하는 것, 내가 평소에 사람들에게 공감을 살 수 있었던 것 등을 정리해 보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나만의 색으로 자리 잡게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반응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명 중 1명은 내가 전하고자 하는 가치관이나 철학 등을 공감하게 될 것이고, 그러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그게 나만의 특화된 퍼스널 브랜딩 포지셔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브랜딩 방법은 내가 쉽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남들이 한다고 해서 다 하기보다는 트렌드도 살피고 내가 이거 하나만은 꾸준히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선택해 보세요. 그건 유튜브가 될 수도 있고 작가가 돼서 책을 낼 수도 있고 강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Blog를 통할 수도 있겠죠. 퍼스널 브랜딩도 꾸준히 해야 하기 때문에 습관화가 되지 않으면 금방 해이해질 수 있어서 내가 쉽고 편하게 오래도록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하고요. 그 채널이나 방법은 타겟층이 많이 접하고 활동하는 것이기도 해야 합니다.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것 자체가 나만의 가치관, 철학, 매력, 특성 이러한 것들을 통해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전하고 싶은 메시지와 이 메시지를 받게 될 타겟층, 그 타겟층들이 공감하고 선호하는 채널을 분석해보세요. 그리고 그 방법을 일단 시도해보세요.
퍼스널 브랜딩을 한다라고 해서 계획하고 생각하고 분석만 한다라는 것은 일단 액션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혀 퍼스널 브랜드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딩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분석 과정과 여러 가지 채널을 찾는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 이 과정들이 계속 시도하고 행동으로 일어나야 하는 거죠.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진정한 여러분들만의 특화된 퍼스널 브랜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현실로 만들면서 나만의 퍼스널 브랜딩을 지금 바로 구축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퍼스널 브랜딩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나 채널 관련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